이제 얼굴 좀 보여드리려고 마스크 좀 벗어도 되겠습니까?
네.
아니요. 지금 이분을 존중해야 되겠는데 존중하겠습니까? 해도 됩니까?
아니요.
아, 많은 사람의 수를 따르겠습니다.
아니요는 한 사람이야.
음. 아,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소비자가 주인이 되는 기업, 백 년을 향하여 달려가는 배국생의 저는 배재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오늘이 초복이라고 그러네요. 통닭들 드신 것 같아요, 어째? 뭐 통닭들 드시고 오신 것 같고 고기들 드셨어요?
네.
아, 잘 드셨으면 됐고요. 예, 이십일 세기 우리들이 살면서 가장 고민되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제목을 한번 여러분하고 공유를 해보고 싶어요. 무엇이 가장 고민이 되나요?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실까요? 우리 김태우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앞에 앉으시면 대답을 좀 해주셔야 돼요. 뭐가 제일 고민이 되나요?
노후 대책.
네, 노후 대책. 그러실 거예요. 여기 오신 분들이 보니까 제가 점을 좀 볼 줄 아는데 이렇게 보아하니 오십 년 정도는 보장을 받으셨는데 오십 년 후에는 여기 계실 분이 안 계신 것 같은데 서운한가요? 한 육십 년 할까요?
네.
우리 젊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십, 십 년 더 쓸게 한 칠십 년 다
칠십 년.
아, 네.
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오래 산다고 그래요.
산에 사시고.
삼삼오오 모여 앉아서 걱정하는 얘기가 여기저기 들립니다. 인플레이션이 어떻고 이런 얘기 많이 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인플레이션이란 자체는 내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해결해야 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는데 이게 우리들 몸속에 바짝 붙어 있어요. 인플레이션이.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미국에서 발표된 것이 약 십 퍼센트 이상의 발표가 나왔어요. 이 말은 물가가 올라간다는 말로 쉽게 이해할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삼백만 원 정도 월급을 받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이백칠십만, 삼십만 원은 없어지는 돈이다. 일 단계로 이렇게 이해하셔도 돼요. 그렇잖아요?
예.
야, 이런 부분이고 또 미국에서 나온 것인데요. 미국에 있는 월급쟁이들이 자기가 월급을 받아서 다 쓰고 모자라서 이십 퍼센트를 더 쓴대요. 오 년 후에 자기 본전이 남아있을까요? 월급이 견뎌낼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이 좀 디테일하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전 여기 와서 사 년째인데요. 저에게 멘토가 생겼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옵는 우리 배국생의 회장님이시죠. 현재 부회장님이라고 부르시지만 곧 회장님으로 아마 등극하시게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분의 말씀 하나를 해석하기에 긴 시간이 걸렸어요.
네가 가지고 있는 손에 쥔 모래를 백사장에 내려놓아라. 저게 뭔 소리요? 그랬던 사람이에요. 막상 내려놓기가 너무너무 힘이 들었어요. 그런데 내려놓고 보니까 아하, 이러한 큰 뜻이 계셨구나라는 것을 받아들이면서 내 인생의 나머지 인생은 멘토로의, 멘토로서의 충분하다라는 생각을 또 한 번 더 해봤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고요. 지금 실질적으로 우리들이 처해 있는 이 환경 자체가 여기 있는 분들이 중산층인가요? 라고 한번 여쭤보고 싶은 거예요. 중산층의 기준은 어느 정도 되어지는 사람이 중산층일까요? 라는 얘기거든요. 김태우 대표님 중산층이시죠? 중산층이시죠? 나는 중산층이야. 이렇게 손을 번쩍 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마음속으로 들으셔도 괜찮아요. 저는 눈빛만 봐도 알아요. 나는 중산층이고 싶지만 중산층에 못 미치는 분도 계시고 그 이상 되는 분도 계세요. 기준표가 나왔더라고요. 평균 소득이 사 인 가족 기준 그렇게 높지 않더라고요. 사백칠십이만 원 정도가 소득이 되어지는 그 사람 또는 현금으로 구만 칠, 구억 칠천만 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중산층의 기준점에 도달하더라고요. 다 있으시잖아요, 이 정도는. 그런데 여기서 벼락부자라는 말은 들어보셨지만 벼락거지라는 말은 들어보신 적 있나요? 쓸 수 있는 말인데 벼락거지라는 말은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중산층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중산층이 붕괴되면 어떻게 될까요? 라는 얘기거든요. 나가 중산층이면 중산층이 붕괴되어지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 이 얘기란 말이에요. 이제 발전하는 속도도 그렇지만 내가 중산층에서 중서민 또는 벼락거지가 되어지는 것도 즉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진다라고 염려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 또한 그러니까요. 이럴 때, 이럴 때 백옥생에서 안전한 벼락 부자가 되어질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제시해드리고자 여러분들 오늘 초대해 드린 거예요. 제가 모 회사에 부산에 있는 분에게, 부산에 있는 분에게 한 삼십 분 정도 설명을 해서 한 십억 정도를 투자를 받았어요. 그분하고 명함을 주고 딱 봤는데 보니까 명함을 봐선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물었죠. 뭐 하시는 분이세요? 라고 물어보면서 두 사람이 왔는데 물어보니까 현대자동차의 엔진에 들어가는 부속품을 중하청해서 납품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저는 생긴 그대로 회장님 몇 년 안 가서 거지 되겠는데요. 제 스타일이에요. 이 양반 뭐 하는 사람이야? 초면인데. 왜냐하면 그럴 말할 정도의 분위기는 갖췄으니까 얘기했겠죠. 자, 보세요. 회장님이 타고 오신 그 차의 본네트를 열어보세요. 무엇이 들어있죠? 내연기관인 엔진에 들어가는 부속품을 납품했잖아요. 그러니까 부자가 됐잖아요. 근데 이제 본네트를 들어보니까 배터리만 들어있죠. 전기 자동차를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 향후 몇 년 안에 이 직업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변해야 한다는 거죠. 바로 이 얘기에 현장에서 바로 육억 육천 원을 쏴주시더라고요. 자, 우리들의, 우리들 속에는 이와 같은 환경에 처해 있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직업을 바꾸지 않으면 거지됩니다. 내가 변하지 않으면 거지됩니다. 내가 미래를 예측한 상태에서 그것을, 그 미션이 크다 하여 그 미션에 도전하지 않는 그 사람은 어쩌면 벼락 거지의 그 길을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고, 그렇다고 저는 감히 봅니다. 이제 우리들은 모였습니다. 이제 백옥생이 백 년 동안의 기업으로서 사십삼 년의 역사를 써왔고, 이 속에서 정말로 벼락부자가 되어질 수 있는 그 환경 자체는 이제 변화이며, 그 변화는 급속하게 변하는 것 자체는 즉 혁명입니다. 키키 플랫폼의 가맹점 문화가 팔월 십오일 날 소상공인 해방의 날로 선정하여 이곳에서 퍼포먼스 선포식을 하게 됐을 때 이미 이 암사동 주변에는 가맹점이 대여섯 개 정도 나올 겁니다. 이게 됐을 때 그 가맹점이 나온 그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지는 우리들은 방송을 봐서 알고 있어요. 모든 것은 지나치면 부족함만 못하다. 그 기업이 얼마나 욕심을 부렸으면 그 중소기업인의 짜장면집에 불을 뒤집어 쓰면서 요리했던 그것까지 빨아먹는 그 기업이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 얼마나 존재할 수 있을까? 백옥생이 간다! 키키가 간다! 이거예요. 이렇게 되어졌을 때 결론은 그 짧은 시간 속에서의 미션을 여러분들에게 드려서 여기 있는 분들이 현금으로 십억을 가져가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은 미션을 제시할 겁니다. 도전하십시오.
도전하셔야 됩니다. 이 미션을 수행하지 않으면 내 자식을 먼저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어려우면 내 자식은 어떻게 될까요? 라는 얘기거든요. 내 부모는 존경했어요. 산업사회 속에서. 그러나 내 자식에게 내 시체를 감당해야 하는, 감당케 해야 하는 그런 것은 하지 맙시다. 스스로 벌어서 스스로 자녀들의 미래를 그 대안을 제시해, 제시해 줄 수 있는 훌륭한 부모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 말씀을 그칠까 합니다. 여러분 함께 해 주십시오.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절대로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이 기업은 대기업 반열에 들어가는 그 영광의 그 순간 낙오하지 않으시, 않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신 그분은 백옥생에서 분명하고 확실하게 책임을 져 드릴 것입니다. 오늘도 저 뒤에 오신 분의 말씀을 잘 들어보시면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말씀이 계실 텐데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면서 제 말씀은 여기서 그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